이천삼십 년대 첨단 기술이 일상화된 사회에서 수면은 시간과 생산성의 낭비로 인식됩니다. 평균 수면 시간은 네 시간으로 줄었고 칠십팔 퍼센트의 직장인들이 수면 부족으로 인한 피로를 호소합니다. 지하철에서 졸고 있는 직장인들, 새벽 세 시까지 일하는 모습은 이제 일상이 되었죠. 수면 부족은 연간 백이십조 원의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면 대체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뇌파를 조절하는 신경 자극 헤드셋은 십오 분의 휴식으로 여덟 시간 수면 효과를 내는 기술입니다. 엠아이티 연구팀은 이 기술로 쥐의 수면 시간을 칠십 퍼센트 줄이는 데 성공했고 인간 실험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기술의 핵심은 뇌의 시상하부를 자극해 깊은 휴면 상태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첫 인간 실험에서 자원자 사라 이십팔는 칠십이 시간 동안 잠 없이 활동했습니다. 헤드셋을 착용한 그녀는 명상과 이십 분간의 휴식으로 에너지를 유지했죠. 실험 결과 그녀의 인지 기능은 구십오 퍼센트 유지되었고 체력 저하도 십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실험 후 열두 시간의 회복 수면이 필요했는데 이는 기술의 한계로 지적되었습니다. 대기업들은 즉시 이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수면 금지 정책을 발표하며 직원들에게 헤드셋 사용을 의무화했죠. 이십사 시간 근무가 가능해지자 생산성은 사십 퍼센트 증가했지만 노동자들은 기계화된 인간이라 불리며 불안을 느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 기준 전 세계 일억 명이 이 기술을 사용 중이며 시장 규모는 오십조 원에 달합니다. 기술 확산 이 년 차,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서울에서 삼십 대 남성이 갑자기 쓰러져 경련을 일으킨 사건이 발생했죠. 조사 결과 육 개월간 수면을 거부한 그의 뇌는 알츠하이머 환자와 유사한 상태였습니다. 의학계는 인공수면이 렘수면을 대체할 수 없어 정신질환이 삼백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사회는 기술 옹호파와 수면 권리 운동가로 양분되었습니다. 실리콘밸리 씨이오들은 수면은 구시대의 유물이라 주장한 반면 의료진은 뇌 휴식의 권리를 외쳤죠. 이천삼십육 년 오월 십만 명이 참여한 시위에서 경찰과 충돌이 발생했고 잠은 권리다라는 피켓이 에스엔에스에서 일억 회 공유되며 논쟁을 촉발시켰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칠 년 수면기술 규제법을 제정했습니다. 하루 세 시간 이상의 자연 수면을 의무화하고 헤드셋 사용을 주당 사십 시간으로 제한했죠.
더블유에이치오는 이 기술을 이 급 발암 가능성 물질로 분류하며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대기업들은 로비를 강화했고 일부 국가에서는 규제를 완화해 또 다른 갈등을 빚었습니다. 규제 이후 개선된 제이 세대 시스템이 출시되었습니다. 새 헤드셋은 뇌파 모니터링을 강화해 삼십 분마다 미세 수면을 유도합니다. 사용자 만족도는 팔십오 퍼센트로 향상되었고 부작용은 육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애플은 이 기술을 아이폰에 통합했고 생체 리듬 최적화 기능으로 마케팅하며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이천사십 년 기술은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했습니다. 사람들은 활동 사이클이라 불리는 네 시간 주기의 휴식 패턴을 따르죠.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공원에서는 자연 속에서 명상하는 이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십 퍼센트의 인구는 전통적 수면을 고수하며 슬로우 라이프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기술은 편의성을 가져왔지만 근본적 질문을 남겼습니다. 한 아이가 침대 대신 헤드셋 앞에 앉아있는 모습에서 우리는 진정한 진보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뇌과학자들은 인간성의 상실을 경고하며 이천사십오 년 계획된 완전 무수면 프로젝트에 대한 윤리 논쟁이 뜨겁습니다. 잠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